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잠잘 때, 취침하기 전에 하는 인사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요일이죠. Thursday, August 4th, 4th, 22. 자, 오늘은 잘 때에 인사하는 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그 인사법에서 배웠죠. Good night, 헤어질 때 good night. 네, 그거 good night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는 게 sweet dreams. 이제 요거예요. Sweet dreams. 그러니까 뭐냐면 달콤한 꿈 꿔 이러니까 좋은 꿈 꿔, 우리말에 좋은 꿈 꿔입니다. Sweet dreams. 그래서 sweet dreams, 좋은 꿈 꿔, sweet dreams. 달콤한 꿈들을 꿔라. Sweet dreams, sweet dreams, sweet dreams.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들 재울 때 많이 쓰죠. 많이 쓰기도 하고 근데 대체적으로 좋은 꿈 꿔, 잘 자, 뭐 아이들 아니어도 많이 씁니다. 진짜로 제일 많이 쓸 거예요. Sweet dreams, sweet dreams. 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 sweet 이어서 하나 더 가볼게요. 아, sweet은 아니고 이번에는 sleep, 자다라는 동사를 이용해서 한번 가볼게요. Sleep, sleep 이 자다예요. 그 다음에 sleep tight. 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Sleep tight, sleep tight, sleep tight. 요 sleep tight가 이거는 약간 그 문화예요, 문화. 이게 예전에 나온 말인데 그 미국권에서는 우리는 이제 옛날에 온돌방에서 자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bed, 그러니까 침대가 들어온 지가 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미국은 원래 예전부터 침대 문화예요. 그래서 침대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침대 이렇게 조이는 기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었다가 자기 전에는 이걸 쫙 당겨가지고 침대가 팽팽해지게 그게 당기는 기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그 쫙 당겨서 잘 자라 이런 느낌에서 sleep tight, sleep tight 이런 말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bed 만들 때 잘 당겨가지고 탱탱하게 만들어라. 이게 tight가 이거 우리 타이트하게 한다 이러잖아요. 팽팽하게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sleep tight 하면 이제 그거 팽팽하게 해서 잘 자라 그런 느낌에서 sleep tight 이런 말이 나왔어요. Sleep tight, sleep tight, sleep tight. 네, 소리로 따라하세요. 네, 의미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요 sleep에다가 다른 거 그냥 쉬운 단어를 붙여도 돼요.
이게 우리말 잘 뜻이 있어요. Sleep well, sleep well. 약간 well 느낌이에요. 그래서 sleep well, sleep well. 이것도 잘 자 이런 느낌이에요. Sleep well. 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단어들 우리말로 치면 다 그냥 잘 자, 좋은 꿈 꿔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인사하시면 돼요. Sleep well 이거 쓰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조금 발음이 재밌는 걸 가져왔어요. Nighty night, nighty night. 이게 night, 이게 night인데 nighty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그다음에 night 요거 똑같아요. Nighty night. 그러니까 우리가 good night 있죠? Good night, good night 쓰시면 여기 이제 nighty, nighty night 해도 돼요. 이 nighty가 약간 잠옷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 위한 준비를 한 밤이 되라. 그래서 이제 약간 nighty night 하시면 발음이 재밌어요. 이거는 nighty night, nighty night, nighty night, nighty night 요런 맛으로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의미보다는 그 발음 재미가 있어서 nighty night 이렇게 하시면 잘자, 좋은 밤 돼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자기 전에 인사를 좀 배워봤어요. 아마 내일부터는 인사법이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들 같은 걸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잘 때 sweet dreams.